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합니다. 기독교인도 자살을 할 수 있는 것인가? 믿음이 있다면 자살할 마음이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한 해에 약 15,000명 정도가 자살로 죽고 있습니다. 그 인원 중에도 분명히 기독교인들도 있고요. 그분들도 인생의 어려움을 당하고 또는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, 그러면서 그 가운데 절망 가운데 생을 마감하고 싶은 인간의 욕망을 같이 지닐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 누군가 잡아주면 좋은데 쉽지 않은 경우들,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기독교인들도 자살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제를 가져야 우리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나 자신부터 조심을 하게 되고요. 생명에 대한 존중, 이런 것들을 교육받고요. 그리고 우리 교인들 서로 돌봐주는 그러한 시스템을 우리들이 갖춰야 됩니다. 그럴 때 우리 교인들 가운데 자살률이 많이 떨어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